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 가지 뉴스가 있어서 좀 빨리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일론 머스크 소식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세계에서 가장 부자가 됐어요. 이제 제프 베조스가 원래는 최고 부호였는데 <laughs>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이걸 딱 이겼습니다. 실은 돈 많은 사람들은 이런 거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내가 1등이다, 내가 2등이다. 그래서 지금 제프 베조스는 지금 굉장히 짜증나고 있을 겁니다. <laughs> 저는 이제 아마존 주주로서 안타까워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머스크가 그만큼 잘했으니까, 그쵸? 그리고 또 하나, 테슬라가 드디어 <laughs> 시가총액 5위가 됐어요. 5위. 그리고 페이스북이 6위가 됐습니다. 굉장한 겁니다, 이거. 자, 한번 볼까요? 자, 마켓캡이 테슬라가 어제 종가 기준에서 773 billion이 됐고, 자, 페이스북은 765 billion이에요. 그쵸? 근소한 차이로 지금 5위로 다시 5위로 딱 올라섰어요. 원래 페이스북이 5위였어요. 그쵸? 예. 1위가 애플, 2위가 마이크로소프트, 3위가 어디죠? 아마존, 4위가 구글, 그 다음에 페이스북이었는데 어제 테슬라가 급등하면서, 그쵸? 급등하면서 거의 8% 급등했잖아요. 그쵸? 800불을 넘어섰고, 그러면서 이제 5위가 됐어요. 그래서 테슬라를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뭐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축하받을 일이에요. 왜냐면 테슬라를 이제 어떤 종목에 투자할 때는 뭘 보고 투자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일론 머스크를 보고 투자할 수도 있고, 또는 테슬라의 미래를 보고 투자할 수도 있고, 또는 테슬라 자동차, 그 전기차, 또는 테슬라의 배터리 기술, 이런 거 뭐 다 각자 이제 보는 시각이 다를 테니까 하여튼 뭐라도 하나 보시고 투자하셔갖고 계속 들고 계셨다면은 축하드리고요. 물론 그 전에 이제 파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700불 넘자마자 파신 분들도 있고, 뭐 600불 넘자마자 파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도 이제 너무 뭐 기분 나빠하시고 그러지 마세요. 축하 받으실 일이에요. 왜냐면 큰 수익을 내셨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사람은 주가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10원이라도 벌었으면은 그걸로 아, 그래도 나는 벌었구나, 이 힘든 주식으로, 이렇게 좀 생각하세요. <laughs> 하여튼 뭐 축하드려요, 다들. 저는 없어요, 테슬라 아직도. <laughs> 그 다음에 보잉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장 마감 후에 이제 속보로 떴는데 DOJ하고 보잉 간에 뭔가 합의를 봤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737 맥스기가 이제 뭔가 좀 뭐가 좀 제대로 이게 안 돼갖고 작동 안 돼갖고 그 항공기가 사고가 두 번 났었잖아요. 그래서 DOJ가 요거에 대해서 좀 검토했더니 아, 이게 뭐 저기 인증하는 과정에서 무슨 fraud가 좀 있었다. 그러면서 이거에 대해서 쭉 이제 조사를 했는데 조사 결과 이제 보잉하고 얼마? 2.5 billion을 합의한다. 그 2.5 billion에는 보통 뭐가 들어있냐면은 일단 거기에 벌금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저기 피해자 유족 뭐 보상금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이거 이런 거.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게 해결됐는데 이거는 지금 시장에서 원래 이렇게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보잉한테는 큰 충격이 지금 없습니다. 원래는 이런 뉴스에 보통 2.5 billion 정도 되면요, 이거 엄청난 엄청난 금액이에요. 그냥 2.5 billion이구나 <laughs> 이렇게 해서 그런 거지. 지금 그 미국 증시에 1 billion도 안 되는 시가총액 회사들이 수두룩 많아요. 쌓여 있어 그냥. 그냥 2.5 billion이면은 엄청난 금액이에요. 이건 합의금이. 근데 이거는 시장에서 이제 보통 이제 시장 참여자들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보잉이 결국은 이렇게 쭉 끌다가 시장에서는 1.5, 그러니까 1.5에서 3 billion에서 그냥 합의 볼 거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보잉한테 큰 충격은 저는 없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약간 그 불확실성 해소가 있고 해소되는 부분 그런 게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그러면 보잉이 다시 급등하는 거냐? 그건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보잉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지금 이슈가 있다고 했잖아요. 뭐 재고 물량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팬데믹 때문에 지금 수요가 아직은 예전만큼 막 일어나지 않고 이 뭐 그 항공 수요 이런 것들 승객들 막 많이 타고 그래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재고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재고를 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얘기했죠. 원래 받아야 할 금액을 DC, 디스카운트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 항공사들에서는 이 737 맥스를 다시 이제 사게 되면은 야, 이거 장기 재고인데 이거 빨리 우리 할인해줘야지. 왜냐하면 어차피 얘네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 감가상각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물론 이제 사용을 안 해서 감가상각 한다는 건 좀 그런데 그런 걸 다 이유를 대면서 또 재고가 많이 있는 걸 알면은 또 이 항공사들은 내고 협상하는 파워가 있잖아요. 갑이 되는 갑 그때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요, 보잉은. 그래서 주가가 뭐 근시일 내에 막 급등해서 400불까지 다시 갈 거다. 그거는 기대하시면 안 되고, 하여튼 보잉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하나 둘씩 다 해소가 돼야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의미 있는 상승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론이 실적 발표를 했어요. 이거 중요하잖아요. 마이크론은 우리가 쓰는 뭐 핸드폰 뭐 이런 거에 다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저기 EPS나 매출이나 EPS나 또는 revenue나 다 상회했어요. 상회. 다 상회했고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기 guidance도 뭐 오케이, 괜찮게 나왔어요. 앞으로 뭐 괜찮을 거다 하면서 마이크론이 애프터마켓에서 이렇게 1.6% 오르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이 영상 찍는 이 시점에. 그래서 보면 계속 올랐어요. 그쵸? 이렇게 이게 1년짜리인데 쭉 계속 올랐어요. 이렇게. 이게 언제쯤이죠? 이게 한 9월쯤 되나요? 그럴 것 같아요. 이게 3월이니까 9월. 이때부터 쭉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우리가 반도체 하면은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D램이 있고 또 하나는 낸드가 있죠. 낸드 플래시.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earnings call을 살짝 좀 들어봤는데 D램은 지금 바닥을 찍고 다시 회복 중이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CEO가. 낸드는 좀 뭐랄까 challenging이라는 <laughs> 단어 쓰더라고요. Challenging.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좀 이렇게 쉽지 않아 보인다. 그렇다고 뭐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D램 대비해서는 약간 challenging하다. 앞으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D램 쪽은 좀 계속 이제 이 바닥을 찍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회복하는 이 모습을 그리면서 혹시라도 뭐 이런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거 그냥 참고하세요. 그쵸? CEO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못 보는 그런 시장을 이 대표가 얘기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 D램은 지금 회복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낸드는 challenging하다. 자, 이 정도만 제가 알려드리면은 뭐 큰 정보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벌써 뭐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죠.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비트코인 언급을, 원래 저 비트코인 언급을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제가 요때 11월 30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은 12월 1일 날 영상에서 제가 비트코인을 언급을 진짜 거의 안 하던 사람이 했어요. 그래서 아, 요건 좀 관심 가져야 한다 그 얘기를 했는데, 공교롭게도 그 이후에 이게 완전 실은 이걸 보셔야 돼요. 그런 거고 그래. 이게 아니고 잘 보세요. 자, 이 차트만 보면 이게 이쪽이 없다고 보자고요. 이게 여기까지만 보인다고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꼭지면 아, 이제는 이거는 빠질 거다. 대부분 이렇게 예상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시점에 아, 이게 좀 관심을 갖는 게 맞을 것 같다. 나는 관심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당시에. 그러니까 이런 차트를 볼 때 요런 걸 좀 보셔야 돼요. 이 사람이 아, 이때 얘기한 게 뭐 이렇게 중요해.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이 시기면은 아, 이제 꼭지니까 떨어지겠지. 이 시기가 이 시기랑 또 똑같은 거예요, 지금. 앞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지금. 근데 제가 이때 난 관심 갖는다. 비트코인 관심 갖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때가 2만 넘을 때 이때쯤이었거든요. 요게 이거 보면은 그래 이렇게 쭉 올랐어요. 그때로부터 지금 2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저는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뭐 관련돼서 제가 투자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이제 뭐 좀 비트코인을 뭐 하려면 우리나라에서 뭐 어디 그 디지털 화폐 어디 뭐 거래소에서 회원 가입하고 막 그래야 하잖아요. 그리고 너무 비싸요, 그쵸? 돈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ETF가 이제 나오면은 난 이제 관심을 가질 거다라고 연초에 이때 1월 1일인가 1월 2일 날 올린 영상에 있어요. 비트코인 관련돼서 ETF가 좀 준비되고 있다 다시. 그거 못 보신 분들 한번 다시 보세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스팩 얘기해요. 스팩. 또 스팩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스팩. 자, 스팩 업계에서 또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이 사람 이름이 여기 있어요. 이거 어떻게 발음하는지 아세요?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Chamath Palihapitiya. <laughs> 네, Chamath인가? Chamath Palihapitiya. 이렇게 발음합니다. 하여튼 좀 어려워요, 발음하기가. 근데 성공적인 스팩을 많이 좀 내놨어요, 이 친구가. 그런데 이번에 이 소파이라는 회사를 역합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스팩 ticker가 IPOE거든요. 어제 무려 58%나 폭등을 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스팩이 언제 상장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10월 9일 2020년. 몇 개월이에요? 11월 9일, 11월 1월 9일. 지금 1월, 한국은 1월 8일이니까 거의 3개월 만에, 3개월 만에 이게 성사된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엄청난 거잖아요. 보통 <clears throat> 1년 반에서 2년 정도 이 스팩한테는 시간을 주거든요. 3개월 만에 찾은 거예요, 3개월 만에. 그래서 제가 지난주 <clears throat> 일요일에 했던 라이브 방송 보신 분들은 이제 무슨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네. 하여튼 요게 요렇게 역합병 하기로 했다. 자, 이건 소피가 아닙니다. 소피가 아니고 소파이라고 해요. 왜 소파이냐? 이유가 있어요. Social finance의 이렇게 준말이에요. Social finance. 우리 social network 하잖아요. Social, 그 다음에 재무, finance. 그래서 보면은 이 얘네들 이제 revenue forecast 매출을 예상하는 매출이 980 million이에요. 올해 2021년도에. 그래서 2020년 대비 38% 증가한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 이 deal이 8.65 billion이에요. 굉장히 큰 deal입니다. 근데 이제 처마스 팔리하피티아 이 친구가 그 버진 갈렉틱도 스팩으로 저기 상장시켰고, 그 다음에 오픈도어도 스팩을 통해서 상장시켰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 성공 사례가 많은 친구입니다, 이게. 그래서 굉장히 유명해요, 이 스팩 업계에서는. 물론 이 친구가 뭐 모든 스팩이 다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오늘인가 내일 얘가 또 만들어놨던 스팩이 하나 실패를 해갖고 없어집니다. 그건 나중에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찾아보세요. 그래서 스팩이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대부분은 성공하더라, 크게. 근데 제가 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실은 제가 그 뭐죠, 스팩 얘기를 뭐 이렇게 자주 하지는 않잖아요. 물론 스팩 얘기는 하게 된다면은 제가 뭐 S1 filing도 같이 봐드리고, 그 다음에 뭐 스팩 볼 때 제 스팩 영상도 있고, 그쵸? 뭘 주의해야 하는지, 그 다음에 스팩 그 net value도 어떻게 뽑아야 하는지 그 계산하는 방법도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렸죠. 공부 영상 시리즈예요, 그쵸?
공부라는 단어가 딱 붙으면은 조회수도 별로 안 나와요. 왜냐면 사람들 공부하는 거 싫어요. 근데 이런 거 한번 보세요. 그게 공부해서 남 주는 게 아니니까. 또 무료잖아요. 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거는. 그래서 이런 거 좀 보시고 이제 좀 지식을 쌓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작년인가? 그때 라이다, 루미나도 제가 갑자기 스팩 얘기를 했죠. 이게 곧 상장한다 하면서. 그리고 이제 이게 레이저였죠. 레이저. 루미나가 그렇게 제가 얘기하고는 또 운 좋게 그게 막 엄청나게 폭등했어요. 단기간 내에. 그리고 이제 스팩 여러 가지 나오고 막 얘기 나오는데 제가 또 요걸 좀 갖고 왔어요. 이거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게 그냥 듣보잡 스팩이 아니고 이 소셜 파이낸스, 이 소파이는 그래도 업계에서는 많이 알려진 그 플랫폼이에요. 이게 이렇게 돈 빌려주고 대출해주고 그 다음에 그 대출을 위한 그 자금은 외부에서 투자를 받으면은 그 돈에 대해서 이자를 주고 이런 식으로 좀 그 비즈니스 모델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시간 되시면은 소파이 요거 한번 들여다보세요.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돈을 벌고 어떤 식으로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지. 왜냐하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요거 이제 IPO를 하게 되면은 단기간에 많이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람들이 이거 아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데 요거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이 발표가 되면서 거의 한 60% 폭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아마 제 라이브 방송 지난주에 했던 거 이제 보시면은 아, 그렇구나. 요게 땅 띵동 될 겁니다. 하여튼 소파이 한번 관심을 갖고 한번 보세요. 근데 저는 투자 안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투자할 그 분야들이 여기 말고도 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저는 투자 안 할 건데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시고, 그 다음에 해드릴 얘기가 있다면은 저는 실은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최근에 막 계속 매수를 했어요. 매수. 네, 어제도 매수했어요. 이렇게 정신없이, 진짜 정신없이 간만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지금 저는 바쁜 저녁 새벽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 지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